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한국자전거정비협회 회원사를 안내하고 있는데 수원의 바이크셀링이라는 곳을 왔습니다. 어, 바이크셀링은 오프라인 매장도 있지만 온라인 매장, 어, 온라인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는 데인데 바로 여기입니다. 어마어마하네요. 자, 바이, 모토벨로도, 모토벨로도 있고 이 안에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내부를 보는데 아주 인테리어가 아, 다릅니다. 딱 봤는데 전기 자전거들이 반겨주고, 오, 이런 것도 있고, 오, 요거는 저도 에코로직 모빌리티 요건 처음 보고, 이지라이드 거 미니몬스터, 스카닉, 코디악 이렇게 전기 자전거가 있네요. 그리고 아, 아동용, 아동용 자전거도 있고, 그 다음에 코디악의 자토바이 이런 것도 있고, 예, 볼트몬스터 에프비 이십 피, 예, 그리고 예, 안쪽에, 그리고 여기 메카닉 공간인데, 와, 이게 오토바이 리프트가 있습니다. 오토바이 리프트가 있고 여기는 정비 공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전거가 조금 독특하게 색감이 조금 다, 다른 색상이 있는데 이쁘장하네요. 그리고 접이식, 어허, 접이식 미니벨로가 있고, 이쪽으로 가면 또 다양하게 산악자전거 형태 알톤 자전거가 있네요. 알톤, 알톤 자전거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위에도 있는데 위에는 조금 픽시, 로드 자전거 이런 게 전문적으로 있고, 어, 이쪽하고는 좀 다르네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, 오, 그리고 이 핸들바 있는 것도 조금 독특합니다. 디자인이 이제 조명이 있어서 조명을 일부러 이렇게 하셨나봐요. 오, 상당히 분위기 있어 좋아, 좋아 보이네요. 어, 바이크셀링 뭐 여러가지 온라인에서도 팔고 있는데, 어, 온라인 매장이나 여기 오프라인 매장 수원에 오시면 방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기 자전거부터 로드 자전거 이런 게 다 있으니까 정비도 이렇게 보면 정비 메카닉도 상당히 퀄리티 있어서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러면 저는 또 다른 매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기 이 층 봐봐요. 와, 대박. 감사합니다.